알뜰폰도 메인 삼 사 인터넷과 결합이 된대요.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안녕하세요, 김타치입니다. 저는 몰랐습니다. 가끔 알뜰폰으로 넘어가는 게 싼지 알면서도 못 넘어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나는 뭐 예를 들어서 에스케이를 막 십 년, 이십 년을 써서 결합 때문에 할인이 많이 돼서 넘어가 봐야 뭐 금액적인 메리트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종종 계셨는데요. 만약에 알뜰폰으로 넘어가서 가격도 싸지고 그 다음에 인터넷이랑 결합이 돼서 그 인터넷도 알뜰폰 지역 인터넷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메인 에스케이, 엘지, 뭐 케이티 이런 인터넷이란 말이에요. 이거랑 결합이 돼서 더 싸게 된다면 어, 굉장한 메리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알뜰폰에 대해서 많이들 아시겠지만 간단하게 이야기해보면 메인 삼 사의 통신망을 가져다 쓰기 때문에 뭐 품질이라든지 이런 게 떨어지진 않아요. 하지만 단점이 있긴 합니다. 우선은 회사가 좀 작기 때문에 뭐 고객센터라든지 이런 애프터 서비스 이런 게 조금 부족할 수는 있어요. 근데 사실 이게 저는 어, 알뜰폰 되게 많이 써봤고 번호 이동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문제가 안 되는 이유가, 내가 원하는 그 통신사, 옮기고자 하는 통신사에 전화해서 여기는 이제 가입한다 그러면 연락 되게 잘 되고, 요즘에 인터넷으로도 가입되니까 거기에 가입만 하면은 굳이 내가 여기 해지하지 않아도 자동적으로 옮겨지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알뜰폰이 사실 굉장히 좋아요. 물론 새로운 폰을 살 때 공시지원금이라든지 이런 지원을 받는 경우는 조금 별개이긴 합니다. 여튼 저는 자급제를 사용을 하고 통신요금을 싸게 해서 전반적으로 비용을 낮추는 상황이기 때문에, 또 폰을 자주 바꾸기 때문에 알뜰폰을 사용을 하는 거고요. 여튼 이야기가 좀 샜는데, 이렇게 알뜰폰을 사용하는 건 좋은데 집에다 인터넷을 쓰기 때문에 보통 에스케이면 에스케이 핸드폰, 그 다음에 에스케이 인터넷 이렇게 결합을 해서 또 오래 사용하면 할인을 굉장히 많이 해준단 말이에요. 당연히 케이티는 케이티끼리, 엘지면 엘지끼리 가능한데, 이게 알뜰폰도 어, 메인 삼 사의 그런 인터넷과 결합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알뜰폰 요금도 싸죠. 게다가 인터넷이랑 결합을 하면서 더 싸게 만들 수 있다는 건데요. 이걸 잘 활용하면 요금제를 현저하게 낮출 수가 있습니다. 물론 모든 통신사가 다 되고 모든 알뜰폰이 다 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정리해 봤습니다. 우선 제가 찾아본 바로는 에스케이는 없네요. 케이티와 엘지만 좀 찾아봤는데요. 이보다 먼저 알아야 될 부분은, 내가 만약에 엘지망을 사용하는 알뜰폰을 사용하고 있으면은 엘지 인터넷과 결합이 되는 거예요. 당연하겠죠? 케이티망을 사용하면은 케이티 인터넷과 결합이 되는 거고요. 그 알뜰폰 회사를 찾아보니까 아니, 회사가 너무 많아요. 이렇게 많기 때문에 제가 자세한 내용은 요 아래 더보기에다가 좀 정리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케이티도 당연히 많겠지만 보니까 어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엘지앱에선 좀 적은데 여튼 요것도 아래 더보기에다 정리해 놓을게요. 내가 이 통신사를 사용하고 있는지 혹은 앞으로 옮겨갈 그 알뜰폰이 이 회사에 들어있는지 보시고 결정을 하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내가 알뜰폰을 넘어갔어. 그래서 모든 요금제가 다 결합이 되냐? 그건 아닙니다. 뭐 당연히 아니겠죠. 이 알뜰폰 업체에서 메인 통신사와 결합할 수 있는 요금제를 사전에 협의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그 요금제를 사용해야만 결합이 된다고 하고 그 금액도 요금제에 따라 좀 달라진다고는 합니다. 여튼 되고 안 되고만 오늘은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또 제가 말씀드린 이 업체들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기준이에요. 지금 제가 촬영을 하는 이 기준이고 이월 달엔 또 어떻게 바뀔지 아마 점점 점점 더 많아지는 추세라고는 하는데, 이 부분은 만약에 이거를 이제 나중에 보시는, 이 영상을 나중에 보시는 분들은 꼭 확인을 하고 가입을 하셔야 된다는 점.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이게 결합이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하는 방법, 두 가지 방법이 있기는 해요. 알뜰폰 회사에 전화를 하거나 아니면은 메인 통신사 회사에 전화를 하거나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알뜰폰보다는 이 메인 통신사에 전화를 하는 걸 추천드려요. 왜? 알뜰폰은 전화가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메인 통신사, 예를 들어 엘지면 엘지에 전화해서 내가 알뜰폰 여기 회사에 이 요금제를 쓰는데 요거 결합되냐 물어보면은 거기서 된다 안 된다 이야기를 해주겠죠. 그렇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한 가지 더 아셔야 될 부분, 아, 뭐가 이렇게 많아. 엘지는 백 메가 이상, 그러니까 인터넷은 다 가능해요, 결합이. 하지만 케이티 같은 경우에는 백 메가는 안 되고 오백 메가 이상만 결합이 가능하다고 하니 그 부분도 확인하시고요. 자, 그러면 알뜰폰은 그렇다 치고 인터넷 가입 어디서 하면 좋을까요? 다들 귀찮아서 그냥 뭐 통신사에 전화해서 연장을 하거나 아니면은 그냥 메인 통신사, 다른 통신사에 전화해서 뭐 이동을 하거나 하는데, 그러면 안 된다는 거 이제는 아시죠? 오늘 영상을 지원해 주신 이 펭귄통신에 전화를 해서 가입을 하시면 경품고시제라고 해서 최대한 그 그 뭐야 비용 지원을 해주는 그 상한선이 있어요. 최대한 그 상한선까지 지원을 해주며, 제가 알기로 펭귄통신이 아마 업계 일, 이 위 정도의 그 탑을 다투고 있기 때문에 신뢰도 가요. 네이버 카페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십오만 명의 그 회원이 있고, 그리고 또 사은품 당일 지급이고, 아, 이제 이런 거 그만 얘기해야겠어. 아, 하도 많이 얘기해서 입 아플 정도로 어, 믿을만 하다는 거고요. 또 가입 문의할 때 또 제가 오래 여기 영상을 찍었기 때문에 제 채널 보고 연락했다고 하면은 뭐 이런저런 이벤트 겸 이런 것들 다 알려주면서 최대한 지원을 더 해준다고 하니까 꼭 제 채널 봤다고 이야기해 주세요. 그리고 펭귄통신에서도 유튜브 채널 운영하고 있더라고요. 밑에 더보기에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 어, 궁금하면 한번 보시면 좀 신뢰성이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정리를 해보죠. 내가 알뜰폰을 사용을 하고 있고 이 아래 리스트에 있는 그런 업체에서 사용을 하고 있다. 그리고 같은 통신망을 사용하는 케이티나 엘지 인터넷을 사용하고 있다. 그러면 엘지나 케이티에 전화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이게 결합이 가능한지, 조건이 어떻게 되는지, 얼마나 할인이 되는지. 단 엘지는 백 메가 이상 사용해야 되고 케이티는 오백 메가 이상 사용하는 고객만 가능하다는 점 확인해서 전화해 보시고, 만약에 내가 알뜰폰으로 이동할 거다 라고 하면은 업체 리스트 잘 확인해서, 혹은 그 지금 내가 사용하는 인터넷 지금 결합 가능한 알뜰폰 회사 리스트 달라고 하면은 당연히 주겠죠. 가입을 하는 방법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네요. 저는 이번 영상을 준비하면서 알뜰폰도 점점 어, 파이가 커지네, 그래서 소비자들한테 이런 통신요금이 더 유리해지는구나 라는 부분을 좀 알게 돼서 또 기분 좋은 조사였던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이런 꿀팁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 질문 주시면은 제가 아는 한 답변 드릴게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